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유 없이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거나 자다가 식은땀에 젖어 깬 적 또는 별일 아닌데도 마음이 쉽게 불안해지고 짜증이 나는 경우 말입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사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에 흔히 겪는 현상입니다. 바로 갱년기 증상이지요. 그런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시기를 지혜롭게 관리하면 건강하게 그리고 활기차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을 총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갱년기는 여성의 삶에서 누구나 맞이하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여러 신체적, 정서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안면 홍조, 수면장애, 체중 증가, 우울감, 그리고 골다공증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다양하지요. 하지만 이 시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매일 먹는 음식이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증상을 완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좋은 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콩류입니다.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불리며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안면 홍조와 같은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부, 두유, 된장, 청국장처럼 우리 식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음식들에 콩 성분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콩 음식을 자주 먹은 여성들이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얼굴이 붉어지는 빈도가 줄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콩과 함께 중요한 것은 칼슘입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뼈가 약해져 골다공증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고 신경 안정에도 좋습니다. 멸치, 두부, 우유, 요거트 같은 유제품, 시금치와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에 칼슘이 풍부합니다. 특히 요거트는 유산균이 있어 장 건강에도 좋고 뼈 건강까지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햇볕을 쬐면 체내에서 비타민 D가 합성되어 칼슘 흡수가 더 잘 되므로 하루 십오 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백질 역시 필수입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고 체지방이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력이 떨어지고 체중 관리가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살코기, 생선, 달걀, 두부, 콩 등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단백질뿐 아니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우울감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생선은 일주일에 두세 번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조리할 때는 기름에 튀기기보다는 구이나 찜으로 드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채소와 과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채소와 과일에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를 늦추고 몸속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뼈 건강에 이롭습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과일 중에서는 귤, 오렌지, 딸기처럼 비타민씨가 풍부한 종류가 피부와 면역력에 좋습니다. 하루 세 끼 식사에서 채소를 반드시 곁들이고 간식으로 과일을 드시면 자연스럽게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견과류도 추천드립니다. 호두, 아몬드, 캐슈넛, 잣 같은 견과류에는 좋은 지방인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 줌 정도만 드셔도 포만감을 주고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다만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된 제품은 피하고 생으로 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좋은 음식이 많은 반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먼저 카페인입니다. 커피, 홍차, 초콜릿 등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수면을 방해하고 안면, 홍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육 시간 전에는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보리차, 둥굴레차, 캐모마일 같은 허브차로 대체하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알코올입니다. 술은 체온을 급격히 올려 얼굴이 붉어지는 증상을 심하게 만들고 수면 질도 나빠지게 합니다. 또 뼈 건강에도 해롭기 때문에 갱년기 여성에게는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꼭 마셔야 한다면 양을 최소화하고 물을 충분히 보충해야 합니다. 짠 음식도 문제입니다. 김치, 젓갈, 라면 같은 고염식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 건강을 해칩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혈관이 이미 약해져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국이나 찌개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소금 대신 천연 향신료나 건강한 기름을 활용해 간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름진 음식, 특히 트랜스 지방이 많은 튀김류와 패스트푸드는 체중 증가와 콜레스테롤 상승을 불러와 갱년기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조금만 체중이 늘어도 관절 통증이 심해지고 혈당 관리가 어려워지므로 담백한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갱년기 증상은 신체적인 변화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감정과 정신적인 균형에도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얼굴이 붉어지고 식은땀이 나는 증상도 불편하지만 무엇보다 힘든 것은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가 나고 우울해지는 감정 기복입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히 마음가짐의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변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음식 선택으로 충분히 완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 관리가 중요한데 갱년기 이후에는 대사 기능이 느려져 혈당이 쉽게 오릅니다. 흰쌀밥, 흰빵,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반대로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면서 포만감을 유지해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꾸준히 섭취한 여성들이 체중 증가율이 낮고 혈압과 혈당이 안정적이었다고 합니다. 간식도 중요합니다. 과자나 케이크, 아이스크림 대신 바나나, 사과, 배 같은 과일이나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를 선택하세요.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기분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사과와 배는 수분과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을 주고 소화도 돕습니다. 다만 과일도 당분이 있으므로 하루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섭취도 놓치면 안 됩니다. 갱년기에는 체온 변화와 발한 증상으로 인해 수분 손실이 많습니다. 하지만 탄산음료나 가당음료는 혈당을 높이고 체중 증가를 일으키므로 피해야 합니다. 하루 예순여덟 잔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에 레몬이나 오이를 넣어 상큼하게 마시면 기분도 좋아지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체중 관리 역시 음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근육이 줄어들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식습관을 유지하면 살이 쉽게 찝니다. 저녁에는 가볍게 기름기 없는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드시고 늦은 시간 간식은 피하세요. 작은 습관만 바꿔도 체중 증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양제를 챙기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음식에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이소플라본, 칼슘, 오메가삼 지방산 등은 두부, 멸치, 연어 같은 식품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보조제는 부족한 부분을 보충할 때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기분을 안정시키는 세로토닌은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에서 만들어지는데 달걀, 우유, 치즈, 견과류에 풍부합니다. 아침에 달걀을 먹고 오후에 따뜻한 우유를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차분해집니다. 실제로 이런 음식을 꾸준히 섭취한 여성들이 우울감이 줄고 활력이 생겼다는 사례도 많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도 중요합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혈관이 탄력을 잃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갑니다. 따라서 기름진 고기보다는 연어, 고등어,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조리법 또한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같은 생선이라도 튀기면 포화지방이 늘어나고 영양소가 손실됩니다. 구이나 찜으로 조리하면 불필요한 기름을 줄이고 영양을 고스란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채소도 오래 끓이기보다는 살짝 데치거나 볶아 먹는 것이 비타민 손실을 막습니다. 음식 선택뿐 아니라 조리법까지 신경 쓰는 것이 갱년기 관리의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음식 습관은 단순히 증상을 완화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삶의 질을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 끼를 어떻게 먹느냐가 오 년, 십 년 뒤 건강을 결정합니다. 갱년기는 고통스러운 시기가 아니라 새로운 건강 습관을 만드는 기회입니다. 콩류, 칼슘, 단백질, 채소와 과일, 건강한 지방을 꾸준히 챙기고 카페인, 알코올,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줄이세요. 하루하루 쌓이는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갱년기 여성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나이가 있는데 뭘 바꾼다고 달라지겠어요? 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커피를 세 잔씩 마시던 분이 커피를 줄이고 둥글레차를 마시기 시작했더니 한 달 만에 안면 홍조가 눈에 띄게 줄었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저녁마다 라면을 즐기던 습관을 끊고 대신 현미밥과 채소를 먹으면서 석 달 만에 체중이 줄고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음식은 몸을 빠르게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이틀, 사흘만 바꾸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몸은 서서히 적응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합니다. 콩 음식을 며칠 먹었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몇 주, 몇 달 지속하면 증상이 점점 완화됩니다. 마치 나무에 물을 주듯 꾸준히 쌓이는 변화가 결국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갱년기를 견뎌야 할 시기로만 생각하지 말고 새로운 생활 습관을 만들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에 잘 관리하면 이후 노후까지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방치하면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더 빨리 찾아옵니다. 음식 관리가 단순한 증상 완화가 아니라 미래의 건강을 위한 투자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 피부 건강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건조함, 주름, 탄력 저하가 생기기 쉬운데 이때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석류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 호르몬 균형을 돕고 피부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시중 석류 주스는 당분이 많이 첨가된 경우가 많으므로 생과일이나 백 퍼센트 원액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과 생강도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위가 약하다면 생으로 먹기보다는 살짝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도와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생강차를 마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철분 섭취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피로가 심해지는 이유 중 하나가 철분 부족입니다. 철분은 붉은 살코기, 시금치, 간, 콩류에 풍부합니다. 철분이 잘 흡수되려면 비타민씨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와 귤을 같이 먹으면 철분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음식의 조합만 잘해도 영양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반대로 반드시 줄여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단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케이크, 쿠키, 아이스크림 같은 디저트는 일시적으로 기분을 좋게 만들 수 있지만 곧 혈당이 떨어지면서 더 피곤하고 짜증이 나게 만듭니다. 가공식품도 문제입니다. 라면, 햄, 소시지 같은 음식에는 염분과 포화지방, 첨가물이 많아 혈압을 높이고 체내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편리하다고 자주 찾기보다는 신선한 재료로 간단한 음식을 직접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 선택에서 중요한 또 하나는 제품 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가공식품에 설탕, 소금, 기름이 과다하게 들어있습니다. 나트륨이나 당류 함량이 높은 제품은 가급적 피하고 원재료가 단순하게 적힌 제품을 고르세요. 이런 습관이 장기적으로 큰 차이를 만듭니다. 갱년기 건강관리는 결국 평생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매일의 식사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 더 신선하게, 조금 더 담백하게, 조금 더 균형 있게 바꾸어 보세요. 하루하루의 선택이 모여서 건강한 미래를 만듭니다. 갱년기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선 올바른 음식 선택과 더불어 식습관 전반을 관리해야 합니다. 우선 하루 세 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혈당 변화를 크게 만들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침을 거르지 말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아침에는 달걀, 두유, 과일처럼 가볍지만 영양가 있는 음식을 챙기고 점심에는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식사 속도를 조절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빠르게 먹으면 소화에 부담이 되고 혈당이 급격히 오릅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이런 습관 하나만으로도 과식을 줄이고 체중 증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 생활 팁 하나는 작은 실천을 매일 이어가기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커피 대신 둥글레차를 마시고 내일은 저녁 반찬에 브로콜리를 추가하는 식으로 시작해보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를 꾸준히 쌓아가면 어느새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활력이 생깁니다. 정신적인 안정에도 음식은 큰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비군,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으면 뇌 건강과 기분 안정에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따뜻한 허브차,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다크 초콜릿 소량, 기분을 북돋는 과일 등을 활용해보세요. 물론 과유불급은 피해야 합니다. 갱년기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삶의 질이 떨어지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더 활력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좋은 음식은 증상을 완화하고 피해야 할 음식은 피해를 줄입니다. 건강한 선택이 결국 인생 후반부를 좌우합니다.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 음식은 콩류, 칼슘이 풍부한 식품, 단백질, 채소와 과일, 견과류, 석류와 베리류, 마늘과 생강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은 카페인, 알코올, 짠 음식, 기름진 음식, 단 음식, 가공식품입니다. 조리법은 담백하게, 식사 시간은 규칙적으로, 간식은 건강하게 바꾸는 것이 핵심입니다. 갱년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면 몸은 반드시 좋은 반응을 보여줄 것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안면 홍조를 줄이고 불면증을 완화하고 기분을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갱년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알찬 정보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